대한민국 서울 지하의 비밀이 알려지면서 세계가 경악을 했는데요. 한국 수도는 이미 승리할 전쟁 준비 끝났으며 다른 나라들은 한국과 적이 되지 말라고 했다고 합니다. 세계가 경악한 한국의 수도 서울의 지하세계는 무엇일까요? 세계가 경악한 한국의 수도 서울의 지하세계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한국을 적으로 만들면 큰일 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군사 전략 분석가로 일하고 있는 제시카 몽고메리예요. 저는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수도들을 연구해요. 요새처럼 건설된 고대 터널들이 있는 로마도 연구했어요. 만리장성 방어 시스템이 있는 베이징도 조사했고요. 하지만 그 어떤 도시보다도 저를 더 혼란스럽게 만든 도시가 하나 있었어요. 바로 대한민국의 서울이었어요. 저는 사무실에서 지도를 바라보며 스스로에게 의문을 가졌어요. 적으로부터 고작 40km밖에 떨어지지 않은 곳에 수도가 어떻게 생존할 수 있는지 궁금했어요. 마치 위험한 이웃집 마당 바로 옆에 자신의 집을 짓는 것 같았거든요. 제 동료들은 이런 걱정을 하는 저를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프랑스 중령인 에밀리 블랑은 지도에서 서울의 위치를 보고 웃었어요. 그녀는 머리를 흔들며 그것이 마치 호랑이 우리 바로 옆에 가장 중요한 건물을 세우는 것 같다고 표현했어요. 독일 준장인 하인리히 클라우스도 그녀의 의견에 동의했어요. 그는 만약 이게 다른 나라였다면 그들이 오래전에 수도를 옮겼을 것이라고 덧붙였어요. 하지만 저는 계속 그것에 대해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한국 정부에는 결정을 내리는 똑똑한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그들이 수도를 북한에 이렇게 가깝게 두는 데에는 분명 이유가 있을 거예요. 제가 놓치고 있는 무언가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서울의 비밀을 이해하기 위해 직접 서울을 보기로 결심했어요. 비행기가 서울에 착륙하기 시작했을 때 도시가 제 아래로 끝없이 펼쳐져 있었어요. 수많은 아파트 건물들이 정렬된 줄을 서서 군인들처럼 서 있는 것을 봤어요. 아름다운 한강이 은색 리본처럼 도시 한가운데를 흘러가고 있었어요. 도시는 거대하고 생기가 넘쳐 보였지만 저는 걱정스러웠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위험에 이렇게 가깝게 안전하게 사는 것이 어떻게 가능한지 의문이었어요. 공항에서 시내로 가는 택시 안에서 저는 더욱 놀랐어요. 저는 모든 곳에서 일어나는 평범한 일상을 지켜봤어요. 아이들이 공원에서 축구를 하며 웃고 뛰어다니고 있었어요. 10대들이 무거운 책가방을 메고 친구들과 이야기하고 농담하며 학교로 걸어가고 있었고요. 어른들은 휴대폰을 확인하고 커피를 마시며 서둘러 출근하고 있었어요. 아무도 전혀 두려워하지 않는 것 같았어요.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한지 궁금했어요. 그날 밤 호텔 방에서 저는 침대 위에 서울의 상세한 지도를 펼쳤어요. 제가 처음 주목한 것은 동쪽에서 서쪽으로 도시를 가로지르는 한강이었어요. 저는 혼잣말로 이 강이 자연적인 장벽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강만으로는 탱크와 헬리콥터를 가진 현대 군대를 막을 수 없다는 것도 알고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서울의 지하철 시스템을 탐험하기로 결심했어요. 지하 역사로 내려가는 긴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가면서 제가 본 것을 믿을 수 없었어요. 천장이 두꺼운 콘크리트로 만들어져 있었고 일반 지하철역보다 훨씬 두꺼웠어요. 튼튼한 기둥들이 모든 것을 지탱하고 있었고요. 특별한 환기구들이 터널 곳곳에 설치되어 있었어요. 저는 놀라서 이것이 그냥 지하철이 아니라 벙커처럼 건설되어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심지어 파리의 유명한 지하 대피소들도 이렇게 깊거나 튼튼하지 않았거든요. 저는 지하철 노선도를 사서 조심스럽게 펼쳤어요. 그것은 9개의 서로 다른 색깔 선들이 도시의 모든 부분을 연결하는 거대한 거미줄처럼 보였어요. 총 길이는 1300km가 넘었어요. 그것은 뉴욕에서 마이애미까지의 거리보다 길었어요. 서울의 모든 동네, 모든 구역, 모든 구석이 이 지하 터널들로 연결되어 있었어요. 저는 이 발견에 흥미를 느꼈어요. 하지만 저에게는 여전히 많은 질문이 있었어요. 이 지하 네트워크가 정말로 전쟁 중에 수백만 명의 사람들을 보호할 수 있을까요? 사람들이 공황 상태가 되어 이 모든 터널에서 길을 잃으면 어떻게 될까요? 적군이 많은 입구 중 하나를 통해 안으로 들어가는 길을 찾으면 어떻게 될까요? 저는 서울의 진짜 비밀에 대해 더 많이 알아야 했어요. 서울에서의 셋째 날, 저는 이 도시에 대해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을 바꿔놓을 만남을 가졌어요. 저는 시청의 재난안전관리본부에서 일하는 안성우 씨를 만났어요. 안성우 씨는 자신의 사무실에서 저와 마주 앉으며 제가 서울이 북한에 이렇게 가깝게 있으면서도 어떻게 안전할 수 있는지 궁금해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고 말했어요. 그는 일어나서 평범한 벽처럼 보이는 곳으로 걸어갔어요. 하지만 그가 숨겨진 버튼을 누르자 제가 전에 눈치채지 못했던 문이 열렸어요. 그는 신비한 미소를 지으며 저에게 따라오라고 했어요. 저희는 끝없이 계속되는 것 같은 긴 계단을 내려갔어요. 마침내 저희는 제 턱이 떨어질 만큼 놀라운 거대한 지하 통제실에 들어갔어요. 벽들은 서울 곳곳에 실시간 영상을 보여주는 수십 개의 TV 화면으로 덮여 있었어요. 저는 사람들로 가득한 지하철역, 자동차와 버스가 다니는 주요 도로, 배들이 천천히 움직이는 한강, 아이들이 노는 공원, 그리고 도시의 여러 부분을 연결하는 다리들을 볼 수 있었어요. 마치 천 개의 눈으로 모든 것을 한 번에 지켜보는 것 같았어요. 안성우 씨는 여러 화면을 가리키며 그들이 여기서 서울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을 볼 수 있다고 설명했어요. 그는 도시 어디서든 문제가 생기면 즉시 알 수 있다고 했어요. 이 카메라들은 밤낮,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작동한다고 했어요.
저는 화면 속에서 자신들을 누군가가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전혀 모른 채 일상을 보내는 사람들을 지켜봤어요. 그러자 안성우 씨는 또 다른 무거운 문을 열었고 저희는 더욱 깊은 지하로 내려갔어요. 제가 다음에 본 것은 완전히 제 숨을 멎게 했어요. 그것은 무엇이든 견딜 수 있을 만큼 튼튼해 보이는 두꺼운 콘크리트 벽을 가진 거대한 벙커였어요. 방마다 거대한 식량 컨테이너, 수천 개의 생수병, 그리고 금속 선반에 정리된 의료용품들로 가득했어요. 안성우 씨는 큰 공간에서 울려 퍼지는 자신의 목소리로 자랑스럽게 이 대피소가 수만 명의 사람들을 한 달 이상 안전하게 지킬 수 있다고 설명했어요. 그들은 수백 개를 가지고 있다고 했어요. 제 머리가 혼란스러웠어요. 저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런 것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모르고 있는지 궁금했어요. 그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하철역이 비상시에 대피소로 사용될 수 있다는 것은 알고 있다고 대답했어요. 하지만 그들의 준비가 실제로 얼마나 깊이 되어 있는지는 모르고 있다고 했어요. 그는 자신의 태블릿으로 특별한 도표들을 보여줬어요. 저는 많은 지하철역들이 실제로 처음부터 폭탄 대피소로 작동하도록 설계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안성우 씨는 여러 구역을 가리키며 비상시에는 지하철의 이 부분이 사람들이 안전하게 숨을 수 있는 장소가 된다고 설명했어요. 다른 터널은 여전히 도시 곳곳으로 군인들과 보급품을 빠르게 이동시키는 데 사용될 수 있다고 했어요. 저는 서울 아래에 숨겨진 비밀 세계를 발견하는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그날 오후 저희는 한강을 다시 방문했어요. 이번에는 안성우 씨가 제가 눈치채지 못하고 지나쳐버린 것들을 보여줬어요. 강변을 따라 평범한 장식품처럼 보이는 특별한 콘크리트 구조물들이 숨어 있었어요. 하지만 그것들은 전혀 장식품이 아니었어요. 그는 저에게 보라고 했어요. 그가 휴대폰의 버튼들을 누르자 갑자기 강 건너편에서 거대한 물기둥이 솟아올랐어요. 평화로운 물살이 훨씬 더 강하고 빨라졌고 하얀 거품과 파도를 만들어냈어요. 안성우 씨는 제 충격받은 표정을 지켜보며 물의 흐름을 바꿈으로써 적군이나 탱크가 강을 건너는 것을 거의 불가능하게 만들 수 있다고 설명했어요. 그는 한강이 그냥 보기에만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그들의 첫 번째 방어선이라고 했어요. 저는 또한 한강을 가로지르는 23개의 모든 다리가 비밀스러운 목적으로 설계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것들은 필요시 적군이 서울의 중심부로 건너오는 것을 막기 위해 빠르게 차단되거나 심지어 파괴될 수도 있었어요.
저는 제 마음속에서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는 것을 느끼며 이제 이해하기 시작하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서울은 그냥 최선을 바라며 위험을 무시하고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수십 년간 준비하고 계획해왔어요. 이 도시 전체가 평범한 거주지로 위장한 요새 같았어요. 하지만 저에게는 여전히 더 많은 질문이 있었어요. 이 모든 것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궁금했어요. 그날 저녁 안성우 씨는 제가 서울의 방어 시스템을 이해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을 무언가를 보여주기 위해 저를 데려갔어요. 저희는 도시 외곽의 훈련장으로 차를 타고 갔는데 그곳에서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고 있었어요. 일반 시민들, 평범한 직업과 일상생활을 가진 사람들이 예비군이 되는 법을 배우고 있었어요. 훈련장은 작은 군사기지처럼 보였지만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전형적인 군인들 같아 보이지 않았어요. 저는 간단한 녹색 군복을 입은 모든 연령대의 남성과 여성들을 봤어요. 일부는 정규직에서 하루 종일 일한 후 피곤해 보였지만 그들의 눈은 집중되어 있고 결의에 차 있었어요. 제가 만난 한 남성은 평일에는 서울 시내에서 일하는 조용한 회계사인 박민수 씨였어요. 하지만 그는 토요일 저녁에 여기서 소총을 들고 군사 전술을 배우고 있었어요. 저는 그에게 일주일 내내 일한 후에 훈련이 힘들지 않은지 진심으로 궁금해했어요. 그는 헬멧을 조정하며 진지한 표정으로 처음에는 그랬다고 대답했어요. 허리도 아프고 항상 피곤했다고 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익숙해졌다고 했어요. 그는 자신의 가족과 이웃들을 보호해야 한다고 말했어요. 이것이 서울 시민으로서의 자신의 책임이라고 했어요. 저는 이 평범한 사람들이 제 눈앞에서 변모하는 것을 놀라며 지켜봤어요. 하루 종일 컴퓨터를 치며 일하는 사무직 직장인들, 채소와 옷을 파는 상점 주인들, 아이들과 함께 일하는 선생님들, 그리고 겨우 성인이 된 대학생들도 있었어요. 하지만 훈련 호각이 울리자 그들은 빠르게 완벽한 군사 대형을 만들었고 손짓으로만 소통하며 어두운 터널을 통과하는 연습을 했어요. 안성우 씨가 저희 근처의 한 그룹을 가리키며 저에게 보라고 했어요. 교관이 조용한 명령 하나를 내리자 단 30분 만에 이 평범한 사람들이 피곤한 직장인들에서 조직적인 방어부대로 변모했어요. 그들은 모의 도시거리를 그림자처럼 움직이며 서로 벽을 넘고 장벽 아래로 기어가는 것을 도왔어요. 그들은 수년간 훈련받은 팀처럼 함께 협력했어요. 하일리인은 쌍안경으로 지켜보며 분명히 감명받은 표정으로 그들이 정규군만큼이나 훌륭하다고 말했어요. 그는 직접 보지 않았다면 믿지 못했을 것이라고 했어요. 하지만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그 다음이었어요. 저희는 온 가족이 함께 대피 경로를 연습하는 민방위 훈련을 지켜봤어요.
40대의 여성인 교관이 강하고 명확한 목소리로 말하며 여러 지하철역에서 비상대피소까지 가는 정확한 방법을 모든 사람에게 보여줬어요. 모든 연령대의 사람들이 그녀의 지시를 주의 깊게 따랐어요. 천천히 하지만 꾸준히 걷는 조부모들, 잠든 아기를 안고 있는 부모들, 어린 형제자매들을 돕는 10대들, 그리고 긴 줄을 서서 손을 잡고 있는 어린아이들이요. 안성우 씨는 노인들 그룹이 비상라디오 사용법을 연습하는 것을 지켜보며 서울의 거의 모든 시민이 이 훈련을 받아야 한다고 설명했어요. 그는 도시를 보호하는 것이 군인들만이 아니라 여기 사는 모든 사람이라고 했어요. 18세부터 60세까지 모든 사람이 할 역할이 있다고 했어요. 제가 가장 감명받은 것은 연습 훈련 중에 모든 사람이 얼마나 침착하고 조직적으로 행동했는지였어요. 교관들이 갑자기 가짜 비상 상황을 만들었을 때 사이렌이 울리고 연기가 공기를 가득 채우고 사람들이 긴급한 명령을 외쳤을 때 아무도 당황하지 않았어요. 대신 사람들은 서로 도우며 암기했던 비상규칙을 따랐어요. 낯선 사람들이 낯선 사람들을 도왔어요. 힘센 사람들이 약한 사람들을 위해 물품을 날랐어요. 모든 사람이 큰 가족처럼 함께 협력했어요. 제게 영원히 남을 한 장면은 훈련 휴식 시간에 만난 젊은 어머니였어요. 그녀는 전통 한국식 어깨를 사용해 등에 아기를 업고 있었지만 예비군 군복도 입고 있었고 비상통신용 라디오도 들고 있었어요. 제가 그녀에게 왜 이렇게 어린 아기와 함께 여기 나왔는지 물어보자 그녀는 눈에 강한 결의를 담고 저를 바라봤어요. 그녀는 잠든 아기의 등을 부드럽게 토닥이며 자신의 아이가 살아갈 미래를 보호해야 한다고 말했어요. 그래서 자신이 매주 주말마다 이렇게 열심히 훈련한다고 했어요. 이 아기는 그들 모두가 기꺼이 서울을 지키려고 하기 때문에 안전한 서울에서 자랄 것이라고 했어요. 그 순간 제 마음속에서 뭔가 딸깍 소리가 났고 저는 전에 결코 이해하지 못했던 중요한 것을 깨달았어요. 서울은 단지 군대나 지하 벙커나 방어적인 강 시스템에 의해 보호받는 도시가 아니었어요. 그곳에 사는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에 의해 보호받고 있었어요. 모든 어머니, 모든 아버지, 모든 학생, 모든 직장인 그들은 모두 하나의 거대한 방어 시스템의 일부였어요. 도시의 진짜 힘은 무기나 벽에 있는 것이 아니라 기꺼이 자신들의 집을 위해 싸우려는 사람들의 마음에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안성우 씨는 흥미진진한 소식과 함께 저를 일찍 깨웠어요. 그는 상상할 수 있는 최악의 조건에서 서울의 방어력을 시험할 특별한 훈련 연습에 대해 저희에게 말했어요. 그는 비상계획으로 가득한 두꺼운 폴더를 보여주며 오늘 그들이 모든 전력이 차단되고 모든 통신 시스템이 다운되고 주요 다리 일부가 파괴되었다고 가정할 것이라고 설명했어요. 모든 것이 한 번에 잘못될 때 도시가 여전히 기능할 수 있는지 보고 싶다고 했어요. 저는 사람들이 공황 상태가 되면 어떻게 될지, 도시가 무너지면 어떻게 될지 궁금했어요.
안성우 씨는 그냥 자신있게 미소를 지으며 제가 보게 될 것이라고 했어요. 정확히 오전 11시에 도시의 모든 불이 꺼졌어요. 누군가가 거대한 스위치를 꺼버린 것처럼 갑자기 일어났어요. 건물들이 어두워지면서 창문들이 하늘을 배경으로 한 검은 사각형이 되었어요. 지하철역들이 밝은 표지판을 잃었어요. 잠시 동안 저는 주변의 어둠을 보며 마음이 가라앉았어요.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전기 없이 어떻게 생존할 수 있을지 의문이었어요. 하지만 그 다음에 제가 절대 잊지 못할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모든 교차로에서 시민들이 건물에서 나와 명확한 손신호로 교통을 지휘하기 시작했어요. 그들은 누군가가 무엇을 해야 할지 말해주기를 기다리지 않았어요. 그들은 모두 잘 돌아가는 기계의 부품들처럼 함께 협력하여 전자적 도움 없이 자동차와 보행자들을 안전하게 거리로 안내했어요. 안성우 씨는 사람들이 어두운 거리를 헤쳐나가는 것을 서로 도와주는 것을 지켜보며 자랑스러운 미소로 그들이 정확히 이런 상황에 대해 훈련받았다고 말했어요. 모든 사람이 무엇을 해야 할지 알고 있다고 했어요. 아무도 명령을 내릴 필요가 없다고 했어요. 저는 노인이 버스가 모퉁이를 돌 수 있도록 도와주고 젊은 여성이 학교 아이들 그룹을 안전하게 길을 건너도록 인도하는 것을 놀라며 지켜봤어요. 아무도 소리를 지르거나 밀치지 않았어요. 지하철 지하에서는 비상등이 자동으로 켜져서 터널에 주황색 빛을 비췄어요. 백업 전력 시스템이 기차를 원활하게 운행하게 했어요. 정규 통신이 차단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특별한 비상 라디오가 도시의 여러 부분이 서로 연락을 유지할 수 있게 했어요. 저희는 딱딱거리는 라디오를 통해 들려오는 안정된 보고를 들었어요. 1구역 정상, 2구역 정상, 3구역은 약간의 혼란이 있지만 통제되고 있다는 내용이었어요. 훈련의 주요 다리들이 파괴되었다고 가정하는 것이 포함되었을 때 대체 경로들이 새로운 혈관을 통해 흐르는 피처럼 즉시 활성화되었어요. 남은 다리들과 지하철 노선들이 함께 협력하여 사람들이 도시를 이동할 새로운 방법을 만들었어요. 시민들은 전에 여러 번 연습했던 대피 계획을 침착하게 따르며 질서 있는 줄을 만들고 서로 무거운 가방을 나르는 것을 도왔어요. 가장 놀라운 장면은 저희가 관찰하기 위해 멈춘 한 아파트 단지에서였어요. 이웃들이 정부 관리들이 무엇을 해야 할지 말해주지 않았는데도 빠르게 스스로를 조직했어요. 한 사람이 저장실 잠금을 해제할 열쇠를 꺼내며 지하실에 비상급수를 사용하자고 제안했어요. 다른 사람이 가족들을 아기들과 함께 건물의 강화된 구역으로 부드럽게 안내하며 아이들을 먼저 안전한 지역으로 옮기자고 말했어요. 상점 주인들은 함께 협력하여 비상물품을 공정하게 분배했고 모든 사람이 충분히 가질 수 있도록 몫을 주의 깊게 세워줬어요.
병원 직원들은 즉시 도움이 필요한 누구에게든 의료 도움을 제공하기 시작했어요. 위기 중에 서로 경쟁하거나 자신만 생각하는 대신 모든 사람이 지역사회를 안전하게 지킨다는 같은 목표를 향해 일하는 팀원이 되었어요. 저는 낯선 사람들이 낯선 사람들을 돌보는 것을 지켜보며 감정적이 되어 이것이 한국의 진정한 힘이라고 생각했어요. 저녁이 되자 훈련의 가장 극한 부분이 시작되었어요. 정규 방송 시스템이 여전히 고장난 상태였기 때문에 트럭에 설치된 확성기를 사용하여 관리들은 모든 사람에게 즉시 지하 대피소로 이동하라고 안내했어요. 수만 명의 사람들이 어두운 거리를 통해 한 번에 이동했지만 혼란도 밀치는 것도 비명도 없었어요. 시민들은 서로에게 격려하는 목소리로 노인들이 먼저 가라고, 줄을 질서 있게 유지하라고, 무언가를 나르는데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는지 물어봤어요. 거대한 지하 대피소 안에서 가족들은 색깔 테이프로 표시된 공간과 함께 특정 구역에 배정되었어요. 자원봉사자들은 이미 비상물품과 의료 스테이션을 준비해두었고 이것을 전에 여러 번 해본 사람들의 효율성으로 모든 것을 조직했어요. 제가 한 자원봉사자에게 이 모든 조직이 법으로 요구되는 것인지 물어봤을 때 그녀는 진심으로 놀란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하지만 이제는 자연스럽게 느껴진다고 했어요. 이것은 모든 사람의 책임이라고 했어요. 그들은 모두 함께 서울 사람이기 때문에 서로를 보호한다고 했어요. 훈련이 끝난 후 서울의 방어 시스템이 정말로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흥미진진한 일이 일어났어요. 전 세계의 군사 전문가들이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보기 위해 서울에 왔어요. 미국, 유럽, 아시아의 장군들이 모두 큰 회의실에 모여 그들이 관찰한 것에 대해 토론했어요. 최종 평가회의에서 미국의 제임스 워커 장군이 그들의 결론을 발표하기 위해 일어섰어요. 그는 방 안의 모든 국제 전문가들을 둘러보며 서울이 세계에서 공격하기 가장 어려운 도시 중 하나라고 말했어요. 첫째, 자연적인 장점이 있다고 했어요. 한강과 고층 건물들의 복잡한 미로가 적들이 도시를 빠르게 이동하는 것을 매우 어렵게 만든다고 했어요. 둘째, 지하철 터널과 대피소의 지하 요새가 수백만 명의 사람들을 숨기고 보호할 수 있는 완벽한 방어 네트워크를 만든다고 했어요. 셋째, 시민들의 조직화는 도시를 보호하는 것에 관해서는 군인과 민간인 사이의 차이가 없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했어요. 그러고 나서 그는 저를 포함한 방 안의 모든 사람을 놀라게 한 말을 했어요. 만약 서울이 단지 3일만 버틸 수 있다면 그들은 어떤 전쟁이든 자신들에게 유리하게 돌릴 수 있다고 했어요. 워커 장군이 벽에 있는 서울 지도를 가리키며 시가전은 개활지에서 싸우는 것과 매우 다르다고 설명했어요. 공격 부대는 모든 단일 건물, 모든 단일 모퉁이를 점령해야 하는데 이것은 엄청난 양의 시간과 병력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한편 방어자들은 지하철 터널을 사용해서 유령처럼 이동할 수 있고 그들이 선택하는 곳마다 나타나고 사라지며 게릴라전을 벌일 수 있다고 했어요. 자신들의 동네 구석구석을 아는 시민들의 결연한 저항을 더하면 서울을 공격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해진다고 했어요. 회의 후 저는 미국으로 돌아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강을 따라 걸었어요. 불과 일주일 전만 해도 그렇게 취약하고 혼란스러워 보였던 도시가 이제는 제가 본 것 중 가장 강한 요새처럼 보였어요. 모든 건물, 모든 다리, 모든 터널이 거대한 방어 계획에서 목적을 가지고 있었어요. 워싱턴으로 돌아왔을 때 저는 제가 배운 모든 것에 대해 펜타곤에 상세한 발표를 했어요. 전 세계의 군사 지도자들이 서울의 방어 모델에 매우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전 세계의 군사 지도자들이 서울의 방어 모델에 매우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저는 강연 투어 중에 전 세계의 청중들에게 가장 중요한 교훈은 진정한 방어가 최고의 무기나 가장 비싼 기술을 갖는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기꺼이 함께 자신들의 집을 보호하려는 시민들을 갖는 것에서 온다는 것이라고 말했어요. 한국 대표는 청중의 모든 사람이 기억하는 말을 했어요. 시민들이 한 마음으로 함께 싸우는 도시는 절대 패배할 수 없다고 했어요. 이제 사람들이 저에게 서울에 대해 물어보면 저는 자랑스럽게 서울이 그냥 수도가 아니라 그것의 시민들의 의지로 만들어진 살아있는 요새라고 말해요. 저는 절대 포기하지 않을 국가의 심장을 봤어요. 서울은 세계의 가장 강한 방어는 콘크리트와 강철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함께 자신들의 집을 보호할 만큼 충분히 신경 쓰는 사람들로 만들어진다는 것을 가르쳐 줬어요. 그리고 그것은 모든 나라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이에요. 서울은 위험에서 멀어지지 않아요. 위험이 패배시킬 수 없는 무언가로 자신을 변모시켜요. 도시와 그 시민들은 하나의 부서지지 않는 힘이 되었고 하나의 살아있는 유기체처럼 함께 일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이 서울이 어떤 도전이 와도 항상 강하게 서 있을 이유예요.